안녕하세요. 캄피디입니다. 2022년 6월 24일 캄보디아 뉴스 시작합니다.
현지 거주 교민들은 다음 뉴스에 집중하셔야 하겠습니다. 특히 한국산 전자담배를 외부에서 사용하시다만 큰 고초를 겪을 수도 있기에 각별히 주의하셔야 하겠습니다. 경찰총위원회는 경찰의 모든 관련 지방 당국과 협력하여 특히 청소년들 사이에서 물담배와 전자담배 사용을 억제하도록 명령했습니다. 지난 몇 년 동안 제품 금지에 이어 단속으로 인해 물담배와 전자담배 사용이 감소했지만 최근에 두 제품의 사용이 증가하는 것이 관찰되었으며 젊은이들 사이에서 가장 우려스럽다 전했습니다. 전문가들은 물담배와 전자담배가 젊은 캄보디아인들의 주의를 산만하게 하고 학업과 일을 포기하게 만드는 신종 마약이라고 말합니다. 그들은 사회에 또 다른 심각한 문제를 일으킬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두 제품 모두 약물관리법 별표에 나열된 약물을 포함하진 않지만 담배보다 심각한 건강 문제를 일으키는 높은 수준의 합성 니코틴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경찰총위원회 마약범죄 단속을 총괄하고 있는 막치토 경찰청 차장은 오늘 아침 현지 뉴스에 물담배와 전자담배의 사용이 반복되면서 경찰이 새롭게 마약 방지청의 지침을 발표하고 경찰의 관련 당국과 협력하여 우리 청소년들에게 마약 사용을 중단하도록 교육할 것을 요청했다 전했습니다.
2022년 상반기에 교통사고로 인해 공장 근로자 약 2,000명이 사망하고 부상을 당했으며 이는 2021년 같은 기간에 비해 거의 30% 증가한 수치라고 National Social Security Fund 부국장 행소파나리가 말했습니다. 최근 스바이리행 기가리스 경제특구에서 열린 도로교통법 운전자와 근로자를 위한 교통안전 교육 보급식에서 근로자를 위한 도로교통 안전 워킹 그룹 의장인 소파나리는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2022년 첫 6개월 동안 공장 근로자와 관련된 1672건의 교통사고가 발생했으며 1919명이 부상당하고 47명이 사망했습니다. 이는 2021년 같은 기간에 비해 크게 증가한 수치입니다. 그는 코로나19 팬데믹이 진정되고 모든 산업 분야가 재개됐지만 여전히 교통사고가 발생하고 있어 정부 기관의 우려를 불러일으키고 있으며 특히 근로자가 공장으로 이송되는 동안 발생하는 교통사고가 우려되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그는 교통사고는 비극을 일으키고 가족, 경제, 사회 전반에 영향을 미치는 숨은 살인자라고 덧붙였습니다. 소파나리는 과거에 NSSF 실무그룹이 정기적으로 공장 및 기타 기업의 도로 안전 정보를 배포하고 트럭, 툭툭, 오토바이, 자전거 및 발로 출근하는 트럭 운전자 및 근로자에게 헬멧 착용과 같은 예방조치를 교육하도록 지시했습니다. NSSF는 또한 기존의 운송 방법을 변경하도록 추진하고 있습니다. 화물차를 이용하여 근로자를 운송하는 운전자는 승용차로 변경해야 하며 상주하는 근로자를 트럭에 싣는 운전자는 대신 좌석을 제공해야 합니다. 트럭 운전자는 운전기술을 향상시키기 위한 교육을 받아야 하고 차량을 정기적으로 검사해야 하며 도로 법규 및 교통안전에 대해 숙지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는 또한 오토바이로 출근하는 근로자들에게 도로교통법을 준수하고 헬멧을 착용하고 오른쪽으로 주행하고 합법적으로 다른 차량을 추월하고 오토바이를 정비할 것을 강조했습니다.
당국은 원숭이 두창 바이러스가 민간에 퍼지는 것을 우려하여 질병의 전염을 예방하고 연구하기 위한 야생동물 포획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이 질병은 동부지역 밀림에 거주하는 주민들에게 퍼질 수 있습니다. 미 소방보건부의 질병통제 및 예방센터 국장은 어제 보건부가 원숭이 두창 연구를 위해 야생동물을 추적할 수 있도록 관련 당국과 협력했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인간의 피부에 반점, 구진, 수포, 농포, 딱지가 생기는 것과 같은 원숭이 두창 증상이 있는 동물을 시험하고 있다고 전했고 또한 주보건 당국은 사냥꾼 및 야생동물 보호단체와 긴밀히 협력하여 감염 가능성이 있는 동물을 식별 및 포획하고 파스퇴르 연구소의 연구를 위한 샘플을 보냈다고 했습니다. 소번은 CDC가 이미 많은 동물을 테스트했지만 지금까지 원숭이 두창 사례를 발견하지 못했다고 말했습니다. 라타나끼리 보건부 국장웅 라타나는 해당 지역의 보건당국이 관리인 및 기타 관련 단체와 협력하여 원숭이 두창에 가능한 증상이 있는 야생 동물을 식별하도록 지시했다고 말했습니다. 이 지방에는 토착민들이 숲에 살고 있으며 그들은 먹기 위해 불법적으로 야생 동물을 사냥합니다. 동물이 원숭이 두창에 걸린 경우 요리를 위해 고기를 준비하는 동안 혈액과 접촉하기만 하면 감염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몬돌끼리 보건국에서는 모든 야생고기를 먹으면 원숭이 두창에 감염될 수 있다는 데 동의했습니다. 보건당국은 야생동물 사냥을 막고 야생고기가 시장에서 비밀리에 판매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관련 당국과 협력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야생고기를 몰래 파는 사람들을 검거하기 위해 식당과 시장에 대한 엄격한 점검을 실시하고 있으며 그들은 불법적으로 야생동물을 사냥하고 지역사회에서 원숭이 두창을 전염시킬 수 있는 두 가지 모두에 대해 매우 엄중한 처벌을 받을 것이라 전했습니다.
작년 프놈펜에서 10kg의 필로폰을 소지하고 밀매한 혐의로 2명의 중국인 남성이 프놈펜 지방법원에서 종신형인 무기징역을 선고받았습니다. 두 범죄인에게는 각각 8천만 리엘의 벌금도 부과되었습니다. 춘나비 재판장은 두 사람은 중국인 찌아지앙과 장레이린으로 두 사람 모두 캄보디아 마약관리법 40조에 따라 마약, 소지 및 밀매 혐의로 기소됐다고 밝혔습니다. 2021년 2월 5일 내무부 마약 단속반 경찰이 프놈펜 츠바엄바어 지역의 임대 콘도를 급습한 후 체포되었다고 말했으며 그 과정에서 약 10kg의 마약을 압수했다고 덧붙였습니다.
전문가들이 바이러스가 심각한 글로벌 위협이라고 연일 주장하는 가운데 한 오스트리아 남자가 캄보디아 매춘부에게서 약물 내성 성병 변종에 걸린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신원을 밝힐 수 없는 50대 남성이 지난 4월 캄보디아에서 휴가를 보내던 중 매춘부와 성관계를 한 뒤 감염되었으며 5일 후 집에 돌아왔을 때 그는 소변을 볼 때 타는 듯한 통증과 음경에서의 분비물을 확인하고 병원에서 검사 결과 임질임이 판명된 후 표준 항생제를 투여받았습니다. 약물이 그의 증상을 저감하는 동안에도 여전히 양성 반응을 보였으며 이는 치료가 기술적으로 실패했음을 의미합니다. 의사들은 진단을 통해 광범위한 약물 내성이라고 판단하였습니다.
또한 이러한 슈퍼내성균이 퍼질 경우 질병을 효과적으로 치료할 수 없게 만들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보고서의 주저자인 오스트리아 보건식품안전청의 소냐 플레닝거 박사는 이러한 균주가 세계 공중보건에 중대한 위협이 된다고 말했습니다. 그녀는 슈퍼임질이란 무엇입니까? 라는 질문에 다음과 같이 답변하였습니다. 슈퍼임질은 일반적으로 치료에 사용되는 하나 이상의 항생제에 내성이 있는 성병기에 있는 박테리아 균주를 말하며 임질은 일반적으로 항생제 세프트리악손을 허벅지나 엉덩이에 주사하여 치료합니다. 그러나 아시아 태평양 지역에서 이 약에 내성이 있는 새로운 STI 변종이 나타났습니다. 일반 임질과 마찬가지로 슈퍼 임질은 치료하지 않고 방치할 경우 여성에게 불임과 잠재적으로 생명을 위협하는 골반 염증성 질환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슈퍼 임질이 더 많은 항생제의 내성을 갖게 되어 효과적으로 치료할 수 없게 될 수 있다는 두려움이 있습니다. 슈퍼 임질의 증상은 일반적으로 동일하며 배뇨 시 통증, 생식기에서 진한 노란색 또는 녹색 분비물, 생리 사이에 비정상적인 출혈이 있습니다. 보호되지 않은 질, 구강 또는 항문 성교와 씻지 않은 섹스토이를 공유함으로써 퍼질 수 있습니다.
중앙은행, 올해 경제성장률 5% 전망. 올해 경제는 주로 농산물 수출, 운송, 통신, 개선된 투자 흐름 및 해외 근로자 송금에 힘입어 약 5% 성장할 것으로 보입니다. 캄보디아 국립은행은 최근 발표한 금융안정성 검토 2021에서 경제 전망을 내놓았습니다. 무역 및 투자 측면에서 국가는 지역포괄적 경제동반자협정, 양자 간 자유무역협정 및 새로운 투자법 도입의 혜택을 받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소식통은 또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인한 위협, 선진국 금리 인상, 중국의 엄격한 코로나19 전략에 따른 경기 둔화, 긴축 글로벌 금융 여건, 오미크론 변종 등에 주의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NBC는 또한 기후변화가 국가의 경제성장에 대한 위협으로 극단적인 기상현상에 취약한 국가의 농업 생산에 상당한 위험을 초래한다고 언급했습니다. 작년 캄보디아의 경제성장률은 2020년 3.1%로 추산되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새롭고 빠른 뉴스로 다시 뵙겠습니다. 즐거운 하루 되세요.